네, 반갑습니다. 지금부터 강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제 다뤄볼 내용은 2장의 2절 변수 선언 부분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전통적으로 변수를 선언할 때 var라는 키워드를 오랫동안 사용을 해왔습니다. 여러분들도 아마 친숙하게 잘 알고 계실 것 같아요. 특히 자바스크립트를 아마 조금이라도 배우고 사용해 보셨던 분들은 아마 잘 아실 겁니다. 97년도에 자바스크립트의 탄생과 함께 했던 키워드이고요. 그래서 오랫동안 우리가 계속 친숙하게 이제 var 키워드를 사용해 왔는데 아시다시피 이제 2015년도에 ES6 이제 표준이 만들어지고 이 표준에서는 let과 const 키워드를 var 키워드 대신에 사용하는 것을 적극 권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왜 이 let과 const라는 새로운 키워드가 var라는 키워드를 대신해서 쓰라고 할까요? 자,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예제를 보면서 이 전통적인 이 var 키워드가 갖고 있었던 어떤 문제점, 이런 것들을 한번 보시면 여러분들도 아, 이게 이제 앞으로는 let과 const를 꼭 써야 되겠구나, 이제 이런 필요성을 아마 느끼실 것 같아요. 자, 그래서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제 var 키워드와 이제 함수 scope라는 이제 말씀을 먼저 좀 드려야 되는데, 여기 이제 scope라는 이제 용어가 나왔죠. 자, scope는 뭐냐면은 우리가 이제 변수를 하나 만들게 되면 이제 중괄호라고 그럽니다. 이거 영어로는 brace라고 그러는데 이 괄호 안에서 이제 변수 값들이 처음 만들어지고 또 사용되고 그다음에 이 괄호를 중괄호를 끝나게 되면은 이 변수 값은 더 이상 사용할 수 없게 됩니다. 자, 이처럼 변수 값이 유효할 수 있는 이 범위, 이거를 우리가 scope라고 부릅니다. 자, 그래서 <clears throat> 변수를 사용할 때는 scope가 어디까지 해당되는지를 정확하게 이제 이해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고요. 근데 이제 var 키워드는 함수 scope만 지원을 해주고 있었습니다. 사실 우리가 이걸 유심히 안 봐서 그랬을 뿐이지 함수 scope만 지원을 해주고 있었어요. 자, 그러면 이제 함수 scope가 뭔지가 또 궁금해지죠. 자, 함수 scope 얘기를 꺼내려 그러면 또 이제 블록 scope라는 거랑 같이 비교해서 여러분들이 살펴봐야 됩니다. 자, 함수 scope하고 블록 scope는 뭐냐? 사실은 이제 현대 프로그래밍 언어에서는 이렇게 두 가지를 구분하지는 않고 있어요. 그냥 중괄호 열고 중괄호 닫으면 그냥 이게 하나의 그냥 블록 scope이고 블록 scope 안에 사실은 함수 scope도 같이 들어있는 거였는데 그 당시 처음 자바스크립트가 이제 만들어졌을 때는 이 두 가지를 구분해서 사용을 했었습니다. 자, 예를 들면 여러분들이 이제 뭐 이제 조건문 아시죠? if문. 자, if라고 쓰고 여기다가 이제 어떤 조건을 쓰고 조건이 참이면 어떤 걸 실행하겠다. 자, 이런 형태는 이제 block scope에 해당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제 함수를 선언해서 쓰죠. 자, 뭐 이렇게 function이라고 쓰시고, 자, 그 다음에 여기다 이제 함수 이름 쓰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또 중괄호를 열고 함수에 해당되는 어떤 명령들을 이렇게 썼을 때는, 자, 이거는 이제 또 함수 scope에 해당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두 가지가 둘 다 중괄호를 쓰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다른 의미로 받아들였던 거죠. 자, 그러면 var 키워드가 정상적으로 만들어지고 값이 유효해질 수 있는 범위가 동작되는 거는 이 function, 함수 키워드만 해당이 되는 거고요. 자, 지금 보시는 이런 형태, 그냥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었던 block scope에서는 동작하지 않는다는 거죠. 자, 이 부분 때문에 굉장히 오류를 일으킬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한번 또 볼게요. 자, 그러면 실제 한번 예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예는 이제 함수 scope의 예인데요. 자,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이렇게 function 쓰고, 여러분들이 이제 이름을 짓고, 그 다음에 애플이라는 변수에다가 var을 써서 이제 변수를 하나 만들어 주고요. 그 다음에 5라는 값을 이제 대입하면 이제 애플이라는 변수를 쓸 수 있게 되죠. 자, 그리고 이제 콘솔 창에다가 애플이라는 변수를 출력하면 이제 5라는 값이 정상적으로 출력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닫는 중괄호를 만나니까 더 이상 이제 애플이라는 변수는 값이 유효하지 않기 때문에 이 밖에서는 동작하지 않게 되죠. 그래서 console log 하게 되면 애플은 만들어진 변수가 아니었기 때문에, 유효하지 않은 변수이기 때문에 이제 오류가 뜨는 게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정상적인 어떤 처리 과정이라고 할 수가 있죠. 그래서 var라는 키워드는 이렇게 함수 안에서는 정상적으로 동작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오류를 일으킬 수 있는 가능성은 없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쓰는 게 정상인데, 자, 일단 이제 요거 한번 우리가 한번 실행을 하면서 계속 이제 한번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 HTML이라고 쓰고, 자, 여기 이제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은 뼈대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자, 그래서 간단하게 이제 이렇게 만들어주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body에다가 자, 바로 이제 스크립트를 작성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다가 이제 작성을 하는데 아까 이제 자, 우리가 일단 아까 이제 function을 이제 fn my function이라는 이름으로 함수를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clears throat> var라는 이제 키워드를 써서 애플이라는 변수에다가 5라는 값을 이제 저장을 하고요. 자, 그리고 콘솔 창에다가 애플 값을 이제 출력을 해 보겠습니다. 자, 근데 이제 이 함수를 한번 이제 실행을 해줘야 되니까 호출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fn my function을 이렇게 한번 실행을 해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아주 간단한 우리가 함수를 쓰는 예제가 이제 이렇게 하나 만들어졌고요. 자, 한번 실행을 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저장을 하면 이제 5라는 값이 정상적으로 표시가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중괄호 바깥으로 나갔을 때, 자, 그때도 한번 이제 실행을 해보면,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자, 중괄호 바깥에 나갔을 때 실행을 하게 되면, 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애플이라는 변수가 정의되지 않았기 때문에 오류가 이제 뜨게 됩니다. 자, 이게 이제 우리가 기대했던 이제 결과인 거죠. 그래서 이 var 키워드는 함수 scope에서는 정상적으로 동작한다. 이제 그걸 기억하시면 되고요. 자, 근데 이제 var 키워드가 블록 scope에서 이제 사용될 때는 어떻게 되는지 한번 살펴봅시다. 애플이라는 이제 변수에다가 3이라는 값을 이제 대입을 시키면, 그러면 자, 지금 이제 이거는 블록 scope 전에 이제 선언을 한 거죠. 근데 이제 여기 이제 블록 scope, 그러니까 우리가 중괄호를 열고 닫으면 여기서부터는 이제 그 블록 scope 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면 애플이라는 변수에다가 이제 5라는 값을 이제 대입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지금 아까 이제 제가 함수 scope에는 적용이 되지만 블록 scope에는 적용되지 않는다는 뜻은 뭐냐면 지금 이게 아무런 그 역할을 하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 자바스크립트에서 var라는 키워드가 갖고 있던 두 번째 또 지금 이제 현대 언어에서는 잘 쓰지 않는 또 방식 중에 하나는 보통 이제 애플에다가 3을 대입하고요. 또 5를 대입하면 이게 동작을 합니다. 정상적으로. 그러니까 이 얘기는 뭐냐면 과거에 있던 애플 변수를 다시 덮어쓰기 해서 새로운 또 애플 변수를 만들고 거기다가 5라는 값을 넣어준다는 거죠. 그러니까 정리를 하면 재선언이 이제 가능하다는 게 이게 또 다른 지금 우리가 유심히 봐야 될 기존의 이 var로 var 키워드를 써서 우리가 변수 선언할 때 가졌던 큰 특징입니다. 그리고 5를 이제 이 출력을 하게 되겠죠. 콘솔에다 출력을 하면 애플에 이제 5가 들어있기 때문에. 자, 그러면 이제 이 중괄호를 벗어났을 때 그러면 이 scope의 영향을 <clears throat> 받느냐 안 받느냐를 확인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콘솔 창에다가 결과를 출력해 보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다른 프로그래밍 언어에서 기대했던 거는 5가 아닌 3을 기대하지만 근데 이게 아무런 동작을 안 하기 때문에 이 동작을 안 합니다. 그래서 5가 이제 출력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중괄호의 의미가 하나도 그 역할을 하지 않는 게 이 var 키워드의 가장 큰 특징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실제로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자, 요거를 그대로 <clears throat> 주석을 설정을 좀 하고요. 자, 밑에다가 또 하나 좀 실행을 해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아까 명령들을 한번 실행을 해 볼게요. 자, var 키워드를 써서 애플이라는 변수에 3이라는 값을 주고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중괄호 열고 닫고. 근데 사실 이제 이런 형태로 우리가 프로그램 하는 경우는 사실 많지 않죠. 그러니까 조금 좀 뭐라 그럴까, 실전과 비슷한 느낌 나게 뭐 if문 같은 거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떤 조건이 충족됐을 때 이걸 이제 실행한다. 이런 형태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그리고 이제 var를 써서 애플 변수에다가 5를 넣었다. 자, 그러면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일단 한번 실행을 해 보겠습니다. 자, 콘솔 창에다가 console log에서 애플 값을 한번 출력을 한번 저장을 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이제 5라는 값이 출력이 되죠. 자, 그리고 이 콘솔 값을 자, 끝났을 때 한번 출력을 하면 아까 제가 설명드렸을 때는 이게 아무런 역할을 못한다 그랬었죠. 실제 그런지, 그러니까 원래는 우리가 일반적인 프로그래밍 언어에서는 3을 기대해야 되는데 이게 역할을 못하기 때문에 그냥 5가 출력된다고 말씀드렸는데 실제로 그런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한번 저장해 볼게요. 자, 역시 5가 출력이 됐네요. 그러니까 지금 이 var라는 키워드가 이 블럭 scope 안에서 동작을 전혀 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부분 때문에 이제 헷갈리는 거죠. 이게 우리가 var 키워드 쓸 때마다 함수 scope인지 블록 scope인지 일일이 사실 판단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그냥 함수 scope도 블록 scope라고 간주하는 게 일반적이기 때문에 굉장히 헷갈리기 때문에 이게 이제 오류를 일으킬 가능성이 굉장히 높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